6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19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19명 발생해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1,225명입니다. 이 중에 해외 유입이 1,218명이고 우리나라 국민이 88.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신규 격리 해제가 49명으로 현재 681명이 격리 중입니다. 신규 확진자 19명 중에 해외 유입이 3명이고 지역사회 발생은 16명입니다. 해외 유입과 관련해서는 미주 1명, 그리고 기타 아랍에미리트, 필리핀이 각 1명씩입니다. 원어 성경연구회 관련해서 서울 도봉구에 소재한 은혜교회에서 확진자가 1명 추가되었습니다. 이 확진자는 경기도 의정부시의 주사랑교회 확진자와 접촉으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며 이로써 원어 성경연구회 관련 현재까지 확진자는 모두 9명입니다. 또 부천시의 쿠팡 물류센터와 관련해서 현재까지 총 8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해당 물류센터 근무자를 대상으로 검사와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수도권의 클럽 관련된 기존 확진자와의 연관성 등 감염 경로에 대해서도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북 구미시 엘림교회 관련해서 교인의 가족 1명이 추가로 확진되어서 현재까지 총 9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저희 방역대책본부가 운영 중인 국내 코로나19와 관련해서 소아청소년 다기관 염증 증후군 감시 조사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0시를 기준으로 해서 2건의 다기관 염증 증후군 의심 신고 사례가 접수되었습니다. 2건은 모두 서울 지역의 의료기관에서 신고가 되었고, 연령대를 보면 10세 미만이 1명이고 10대가 1명입니다. 1부터는 5월 27일 수요일부터는 고2 그리고 중3, 초등학교 1, 2학년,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등교 수업이 확대가 됩니다. 학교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서 학생, 교직원 분들이 지금까지 잘 준비하고 진행해 오셨듯이 감염병 예방 수칙을 더욱 철저하게 준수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고 주요 예방 수칙도 거듭 안내드립니다. 만약 학교 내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는 모든 학생 교직원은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귀가 조치를 하며 해당 지자체에서 역학조사, 소독, 시설 이용 제한 등의 방역 조치를 실시하게 됩니다. 저희 방역대책본부에서는 학교 내 집단 생활로 인한 위험도 평가를 위해서 경상북도 경산, 청도, 그리고 인천광역시 지역의 고등학교의 기숙사 입소생 등을 대상으로 일제 검사를 실시합니다.
승인이 된다면 첫 공식 치료제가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
현재 저희 계획은 오는 목요일, 그러니까 내일 모레가 되겠습니다만 중앙임상위원회가 개최가 됩니다. 그 논의 결과에 따라서 저희 방역당국에서는 관계부처인 식약처를 통해서 특례 수입 또는 긴급 수입 등의 절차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다만 렘데시비르의 저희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중증 또는 위중한 환자에 있어서 병원의 재원 기간을 통계학적으로 매우 유의하게 줄일 수 있고 의료체계 내에서 중환자실 또는 중환자실 이상의 여러 가지 인력, 기구, 설비 이런 것들의 활용에 있어서도 유용하게 이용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비록 경증 또는 전파를 초기부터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없다고 해도 중증이나 위중한 환자에 대한 재원 기간을 낮추고 비록 사망률을 통계적으로 유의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충분히 낮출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현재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렘데시비르의 경우도 국내에서 중앙임상위원회를 거쳐서 국내 임상계에서 승인을 하게 된다면 국내에서는 비록 사용에 있어서 대상은 제한이 되지만 첫 번째로 공식 치료제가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